그리고 꼬리 쪽이 이제 안 보이니까 이렇게 살짝 수그려주면 보인단 말이지. 그럴 때 아, 꼬리 여기구나 하고 싹 둥글려 주시면 딱 맞아요. <laughs> 딱 맞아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. 쇼핑의 선생님 손혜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키스 뉴욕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가워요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진짜 획기적인 아이템을 준비했어요, 여러분. 짜란. 곰손도 금손이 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우리 키스뉴욕의 베스트 아이템 가지고 왔습니다. 환영해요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우리 고객님들 오늘 한 분 한 분 해가지고 다 한번 눈썹 컨설팅을 한번 해드릴까봐. 얼굴형에 맞는. 얼굴형에 맞는. 지금 보시고 계신 저희 제품은 일단 컬러 두 가지로 보실 수 있어요. 제가 오늘 요거 표현한 컬러 궁금하죠? 내추럴 브라운이에요. 내추럴 브라운이고 사실은 지금 저희 두 컬러 중에는 조금 밝은 컬러라고 보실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제 모발하고 보신다고 하면 되게 잘 어우러진 느낌이 드실 거예요. 저는 원래도 원체도 머리를 염색했을 때 뭐 아니면 안 했을 때 사실 제 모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태로 말씀을 드리면 톤 다운을 많이 시켜놓고 지금 염색을 굉장히 밝은 색으로 오래 하다가 톤 다운을 많이 시켜놓은 상태예요. 그래서 거의 자연갈색 정도의 컬러로 보시면 되는데 지금 저는 그래도 저희 두 가지 컬러 중에 밝은 컬러 내추럴 브라운으로 올렸어요. 어떻게 사용하냐고요? 우리 도장 찍듯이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여기에 왼쪽 오른쪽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식으로 팁이 들어가 있어요. 그죠? 이렇게 팁이 들어가 있어요. 팁이 들어가 있고 이걸로 이거 저희 이제 제품을 꾹 찍어가지고 도장 찍듯이 꾹 찍어가지고 사용해 주시면 되는 제품입니다. 자, 요런 식으로 꾹꾹꾹, 꾹꾹꾹 눌러서 눈썹에 쫙 둥글리듯이 약간 굴리듯이 요렇게 싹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각도만 싹 만들어가지고 내가 원하는 각도 있죠. 일자라도 약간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그냥 과장해 볼게요. 이런 식으로 가능하겠지. 근데 그렇게 말고 딱 내가 원하는 일자의 그 각도들이 있잖아요. 그거만 살려주시면 돼. 내 원래 원체 갖고 있는 눈썹 모양을 따라서. 그래서 그거대로 각도만 살려서 둥글려 주시면 이렇게 눈썹 1초 만에 끝이에요. 다크 브라운이 지금 요거거든요. 뭐 물론 지금 패키지는 똑같아요. 똑같은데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물의 컬러가 조금 더 어둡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저희 제품 자체가 이게 진짜로 컬러감도 너무 잘 뽑았고, 사실은 블랙을 뽑지 않은 게 저는 진짜 신의 한 수 같아요. 왜냐하면 저는 그런 샵들을 진짜 많이 다녀봤잖아요. 샵을 진짜 많이 다녀봤거든 저는. 근데 그 샵을 갔을 때 사실은 머리 컬러보다도 조금 더 뭔가 한 톤 밝은, 두 톤 밝은 그 정도 컬러들이 되게 예뻐요. 되게 세련되게 올라가고 사람이 좀 더 유해 보이고 그런 컬러라고 보실 수 있고, 제가 가까이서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. 편해 보이죠? 자, 저희 컬러를 요거 솔 한번 빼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솔이 떨어지겠다. 자, 이 컬러가 지금 내추럴 브라운 제가 바른 컬러고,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컬러가 다크 브라운이라고 보시면 돼요. 방향을 조금 일치시켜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빵빵빵 도장 찍듯이 몇 번 찍어주시고 그리고 올려주시면 되는 거예요. 지금 밑에가 내추럴 브라운입니다, 여러분. 내추럴 브라운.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내추럴 브라운 올렸어요. 멀리서 보셔도 컬러가 조금 연한 게 보이죠? 조금 더 밝은 게 보이죠? 내가 좀 진하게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얘를 조금 더 많이 묻혀가지고 둥글리듯이 찍어주시면 돼요. 그래서 내가 조금 더 컬러 표현을 하고 싶을 때는 그런 식으로 제가 조금 더 컬러 표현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이거는 양 조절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야. 나는 원래 조금 자연스럽게 올려 해주시는 분들은 양 조절을 하셔가지고 조금 더 연하게 그렇게 올려주시면 되고, 나는 조금 더 선명하게 싹 사람 좀 더 또렷해 보이게 보여드리고 싶다 해주신다면 좀 더 많이 묻히신 다음에 둥글리듯이 해주시면 됩니다. 컬러 표현 지금 보고 계시죠? 위가 제가 지금 소개 중인 다크 브라운입니다. 브러쉬 칭찬. 아우, 작다. 그죠? 작아서 저희 여기 싹 들어가서 오, 가지고 다니기가 너무너무 좋은 제품 보여드리고 있어요. 요렇게. 근데 자, 이거 진짜 진짜 물건인 게 뭔 줄 알아요? 이거 보세요. 제가 세워가지고 지금 보여드리는데 너무 얇죠? 진짜 너무너무 얇죠? 이렇게 이 친구가 와, 샤프하다. 그죠? 아니, 저는 이렇게 샤프한 브러쉬를 본 적이 없어요. 진짜로 저는 본 중에 제일 샤프해. 그래서 눈썹 꼬리 뺄 때 너무 좋고요. 그리고 우리 앞머리 조금 정리 정돈할 때 이 친구로 지금 듀얼 브러쉬, 이 친구로 한번 쓱쓱쓱쓱쓱 빗어주시면 더욱더 자연스럽게 쓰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해볼게요. 잘 보세요, 여러분. 진짜 1초 만에 싹입니다. 각도만 잘 잡아주시면 돼요. 각도. 내 눈썹 앞머리 각도 딱 찍었죠? 그리고 저는 이런 식으로 약간 기울여가지고 뒷머리를 꼬리 쪽을 싹 각도 보고 이렇게 뒹굴리듯이 빼줘요. 어때? 각도 아주 잘 됐어. 그러면 이 꼬리 쪽은 내가 조금 정리를 이제 해줘야 돼요. 꼬리 쪽 어떻게 정리? 한임 들어오셨고요. 꼬리 쪽은 저희 샤프한 미니 브러쉬 드립니다. 얼마만큼 샤프한지 보세요.
진짜 샤프해. 그죠? 대박이죠, 사랑폭탄님. 이게 지금 요쪽이 제가 다크 브라운으로 올린 거예요. 눈 앞머리 살살살살 저희 미니 브러쉬로 한번 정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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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리 한번 해주시고, 저희 진짜 일자형이 다 같은 일자형 아니에요. 찍 그어놓은 일자형들은 이건 안 예뻐. 근데 저희는 정말로 와, 이거는 안 어울리는 얼굴형 찾기가 힘들겠는데? 그리고 나이 들면 들수록 꼬리 뺄게요. 나이 들면 들수록 얼굴이 처지잖아요. 내가 어렸을 땐 굉장히 계란형이었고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아주 얘가 날렵하다 보니까 채우기가 너무 편해요. 이렇게 살짝 채워주시면 끝! 마지막으로 싹 한번 빗어주면 끝, 끝, 끝. 이렇게 지금 보여드려요. 이쪽이 가리고 보여드립니다. 이쪽이 바로 제가 다크 브라운으로 올린 쪽입니다. 다크 브라운 쪽 비교해보세요. 내가 어떤 느낌이 좋은지 머리 컬러랑 한번 비교해보세요. 저는 지금 거의 자연갈색 컬러, 굉장히 톤 다운 해놓은 컬러 그렇게 보실 수 있는 거고, 자, 요렇게 보시면 내추럴 브라운을 올린 겁니다. 자, 느낌을 좋아하시는 느낌대로 가져가시면 되는 거예요. 좋아하시는 느낌대로 가져가시면 되는 거고, 중요한 건 뭔 줄 알아요? 일자형에서도 중요한 건 뭐냐면 앞머리하고 꼬리하고 그 각도를 잘 보셔야 돼. 어떻게 얘를 조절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한테 팁 드립니다. 앞머리하고 꼬리하고 있을 때 이 라인이 좀 같은 선상에 있게끔 각도를 주시면 제일 예쁜 일자형을 가지실 수 있어. 이렇게 두시면 안 되겠죠? 앵그리버드 돼버려. 이렇게 하시면 울상 돼버려. 그러니까 얘를 지금 팁으로 설명해 볼게요. 앞머리 팁 있죠? 앞머리 쪽하고 꼬리 쪽하고가 딱 이렇게 일직선상 정도, 어디 하나가 처져 있지 않네, 이 정도로 가져가셔야 돼요. 저희는 그냥 펜으로 찍 그어놓는 일자형이 아니잖아요. 쉐입이 잘 잡혀있는 일자형이거든요. 그래서 되게 자연스러운 거고, 지금 꿀팁 드려요. 우리 사랑폭탄님 이거 구매하셨으니까 잘 들어보세요. 어떻게 하는지. 앞머리 쪽은 정면을 보고 딱 찍어요. 그리고 꼬리 쪽이 이제 안 보이니까 이렇게 살짝 수그려주면 보인단 말이지. 그럴 때 아, 꼬리 여기구나 하고 싹 둥글려주시면 딱 맞아요. <laughs> 딱 맞아. 이렇게 연출하시고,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출 어떻게? 싹싹싹싹 같이 내장되어 있는 미니 브러쉬로 슬슬슬슬슬슬 한번 빗어주세요. 그리고 꼬리 쪽은 저희 샤프한 납작 브러쉬로 꼬리 싹싹싹싹싹 이렇게 빼주시면 끝. 저처럼 이렇게 좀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인상을 줄 수 있는 저희 키스뉴욕의 제품으로 함께 해보신다고 하면은 진짜 후회 없을 것 같습니다. 똥손도 금손처럼 눈썹 표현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게요. 여러분 오늘 너무너무 감사했고요. 안녕히 계세요.